해도 되지. 어.
아니, 팔 길게 하는 거 아니야?
어?
팔을 길게 하는 거 아니야?
팔 길게 하면 땅에 닿잖아. 그래서 아빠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 지연이 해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해봐, 이제.
아, 왜 그래?
어? 앤더슨 해봐. 야, 나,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하면 안 돼. 종이 이제. 어. 종이 넣으면 안 돼. 종이 넣으면 이제 불 꺼지는 거야. 아, 불놀이야. 해.
아, 아빠 나 진짜 무서워. 아, 이거 정전기 남아가지고 이거 안 돼.
아니, 해도 돼. 아니, 그래. 아, 괜찮아. 너는 겁이 너무 많아. 뭐 정전기하고 이거하고 뭔 상관 있어. 조금만 뭐 하면, 야, 야, 야. 살살 돌려, 살살. 그렇지. 그렇지. 오이, 잘하네. 그렇지. 이게 쥐불놀이야. 정월 대보름에 하는. 오케이. 나이스. 됐다, 이제 불. 우와, 제대로 붙었네. 잘했어. 이제 불 쬐. 추우니까. <laughs> 이게 쥐불놀이야. 어? 앤드루, you got it? 야, 이게 쥐불놀이야. 이제 한번 해보는 거야, 이제. 에, 평생에 한번 못 해볼 뻔했네.
얘는 이렇게 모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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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어, 서, 어. 그치?
얘는 이런 거 모를 거야.
앤드루는 모르지. 이거는 한국에만 있는 건데. 앤드루는 뭐지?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네가 돌리면은 후, 너무 그저 땅바닥에 부딪혀서.
어떻게 해?
어? 가만히 있어. 이거 이제 좀 타게 불 쬐는 거야, 이렇게. 어. 옛날에는 이게 저 설 지나고 나서 이거 한다. 설 지나고 나서 친구들이 다 이거 만들어 가지고 하나씩 들고, 어? 시골에 있으면 시골에서 계속 돌리고, 도시 살면 왜 밖으로 나가서 논, 논 있는 데 가서 돌리고, 논에 막 요런 논에 벌레들 있잖아. 그거 다 태우는 거야. 어? 논, 논두렁이라고 그래. 논두렁. 논에 있는 풀, 논, 이렇게 논 서로 구분 지어 놓은 막, 이거는 우리 논, 여기는 남의 논, 이런 거 있으면, 있으면 길, 길가에 거기에 풀 나 있으면 거기 다 태우는 거야. 병충해 예방하려고. 그걸 쥐불놀이라고 그러고. 볕단 쌓아놓고 하고. 근데 아빠 생각에는 옛날에는 횃불로 했겠지. 왜냐면 깡통이 나온 게 얼마 안 되잖아. 그지? 아, 한국 사람들이 깡통으로 했는데, 깡통은 그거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 횃불로 했을 것 같아. 아, 불 잘 살았네. 불을 쬐! 추우니까.
정월 대보름 이천이십삼 년.
아, 너 뭐야? 아, 귀여워. 뭐하냐? 왜 그걸 빼?
여기다, 여기다 놓으면 이제 잔디 타면 안 돼. 어. 너, 너, 불 조심하라고 그런가? 불 조심하라고. 위협하면 안 되고. 앤드루! 앤드루! 내더위. <laughs> 아빠 더위 다서 가라. <laughs> 오줌 싸게 생겼네. <laughs> 너 왜, 야, 야, 야. 사람 뒤에서 그러면 안 돼. 옷 다 타. 구멍 나. 구멍 나면은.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집안에 부리고 가면 어떡해. 아니, 여, 여기다 넣어야지.
던지면 또 어떡해?
아! <laughs>
어, 그, 나, 나무를 왜 거기다 버려. 지저분해져, 저기.
내 손에 다 타고
음.
이거 넣어도 돼?
너.
던져?
아니, 살살 넣어, 그냥.
뜨거운데? 무서워.
안 뜨거. 너는 겁이 너무 많아, 다 큰 녀석이.
하나 먹고.
<laughs> 아빠 어렸을 때는 분유통인 애들 있는 집 분유통, 어? 그게 대장이야, 걔가. 제일 좋은 깡통.
하나,
<laughs> 야, 너 그거 어떻게 하냐? 나는 아무리 해도 안 되던데.
오, 잘 타네. 어? 야, 여기 라면 끓여도 되겠다.
왜 그래?
<laughs> 라면을 끓여. 저번 저녁 지금 먹고서.
둘.
그만큼 불이 세다, 이거지. 이야, 완전 연소 일어나네? 완전 연소인데? 자, 올해는 이제 건강하게 하고 싶은 일 다 이루면서, 어? 그러고 삽시다. 아, 뭐라고? 안 하고 싶은 것도 다 이루고. <laughs> 어, 네 나이 되면 다 하기 싫은가, 원래. 귀찮고, 어? 왜 하는지 이유도 모르고.
이게 여기
그러니까 그냥 시키면 하는 거야. 어? 어른들은 다 겪어봐서 필요한지 알기 때문에 하라는 거고, 네 머리, 네 지식 수준에, 네 경험 수준에서 이해 못하는 게 더 훨씬 많기 때문에 판단이 안 되는 거야. 아빠가 금요일 날 얘기했지. 세대 차이가 왜 일어나는지. 왜 일어난다고? 어? 어른들한테 꼰대라고 그러면 못 써.
니들이 몰라서 그런 거지. 와, 오늘은 달도 그냥 별도 많이 뜨고. 어이?
하이.
<laughs> 오늘은 불놀이 하는 날이야.
그래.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안 돼. 조심만 하면 돼. 아빠 있으니까.
오케이, 이제 나 해도 돼?
응. 근데 오줌을 쌀 수도 있어, 자다가. 왜 그런지 알아? 불놀이 하다 보면은 이게 생각보다 수분, 어, 위험해. 어, 생각보다 수분이 많이 소모한다고, 수분을. 어, 어, 이거 나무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야, 야, 아빠 쪽으로 돌리면 안 돼. 저쪽으로 돌려야지. 어, 그렇게. 어, 그렇게. 어. 너는 근데 왜 거꾸로 돌리니? <laughs> 됐다.
안쪽이야? 아, 그럼 어려워.
어, 그렇지. 너 다친대. 이제 그만. 됐다.
그만.
오, 위험해. 어. 아빠도 너만 할 때 다녔어. 너만 할 때.
남, 남.
나무 더 넣으면 되겠다. 거기 있는 것만 다 태우고.
그거 말고 이거 네가 그냥 장난치지 않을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거 넣어, 이거. <laughs> 야. 마당 넓은 집에서 이런 거 하지? 응? 마당 조금이면 할 수 있나? 종이는 넣으면 안 돼. 응. 종이는 오히려 방해만 되지. 재가 있어서. 자, 연다수 한번 돌려? 네가 돌려. 돌려. 이제, 야, 이거 그만 넣어, 이제. 이거 불 붙으면은 확 올라온다. 어, 이제 돌려. 일로 와. 네가 돌려. 앤드로 이리 나와. 이리 나와줘. 어, 돌려, 이제. 이리 나와줘. 아빠, 아빠 쪽으로 와라. 이쪽, 이쪽 방향으로 해야 돼.
뭐야 이게?
그래, 그렇게.
어느 쪽 앞으로 돌려 뒤로 돌려.
뒤로 돌려야지. 어. 돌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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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뒤로 돌려야지, 뒤로, 이렇게.
아 이게 아 그래 그러네.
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라고 해야지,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불꽃놀이. <laughs> 어이가, 뜨거라. 어, 뭐야. 왜 그래?
<laughs> 나 몰라.
어, 됐다. 야, 너 뭐 쏘았어, 아빠한테? 정전기 쏘았어?
어.
너 그 벗으면 감기 걸려. 추워. 이거 입어. 응.
나 이거 하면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그래도 입어야 돼. 일단 입고 있다가 벗어. 응? 입고 있다가 벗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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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그렇지. 야, 저쪽으로 돌려야지. 멈춰, 멈춰. 됐다. 이제 됐다. 그렇게 하다가 옷이 타지, 옛날에. 멈출 때.
아, 이거 보고 뭐야 이게?
어. 예.
근데 언제 스탑, 스탑해?
어? 스톱하고 싶을 때 아빠 해줄게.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팔을 다 안 뽑고, 이렇게 그냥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돌리면은,
아니, 무서워가지고 팔을 그렇게.
그러니까 안 무서워. 근데 무서워할 일이 아니야. 후.
어.
아빠 그랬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불이 확 올라올 거라고. 어, 이거, 이거, 이거 뜨겁다. 이거 손잡이. 됐다. 바람 반대쪽으로 해야 손잡이가, 음, 그래 안 뜨거워지지. 이렇게.
예, 처음.
와, 잘 타네. 앤드루? <laughs> 앤드루? 너는 이제 아빠한테 몇 번씩 샀어, 더위? 더위 몇 번씩 샀어? 어?
짜잔이.
<laughs> 아빠가 마이너스 했네? 응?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야, 저거 할 때, 아, 쟤도 올 때 돌렸어야 된대. <laughs> 그래, 따라 배울 거 아니야? 뭐냐고, 어?
어, 돈 데리고 와? 에이.
걔는 분명 따라 하지. 응. 이거 아빠가 사진 찍어서 줄 테니까 네가 일라이 보내라. <laughs> 걔네들 할 거 아니야.
네.
찍어서 보내, 찍어서. 사진. 싫어? 너 안 가져왔어, 전화기?
아빠가 찍어.
뭘?
비디오를.
비디오 찍으라고?
아, 돌리는 거.
아, 그럴까? 그래. 자, 돌려.
나와봐.
자, 앤드루 이쪽으로 나와봐. 아빠 쪽으로 와. 자, 지금 찍는다, 이제. 저쪽으로 가서 해. 자, 야, 바람 반대쪽으로 와야지.
오,
어, 했어, 이제 해. 그렇지, 그렇지. 세게 안 돌려도 돼. 살살 돌려도 돼. 그렇지. That's okay enough. You stop. Alright. <laughs> 무서워서. 야, 이거 안 되는데? 비디오?
아니야, 됐어.
됐어?
된다, 여기.
어, 그래. 보내. 친구들한테. <laughs> 뭐냐고 그러겠다. 자, 이렇게 달도 헌 뜨고 정월 대보름에 처음으로 아빠 이거 한, 아, 진짜 몇십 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 어? 몇십 년이면 그냥 일, 이십 년이 아니지. 응?
<laughs> 보냈어? <laughs> 답장 오겠다. 앤드루 니도 해.
아빠 이거 더 드려.
아, 그래. 걔도, 앤드루도 한번 찍어줘라.
아빠 이거 있잖아.
어? 아빠 그냥 계속 길게 하고 있거든.
나 그래?
어.
야, baby 돌려봐.
Baby 아니야.
위로, 앞으로 아니면 밑으로.
여기로.
위로?
어, 돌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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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어.
This way?
어, 어.
이렇게.
그래. 자, go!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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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했네. 오, 위험하지. 그치? 잘했어.
아빠, 내 아이패드 그 가져와서 찍어줘도 돼?
아이. 어, 그럼. 아, 형아가 보내줄 거야, 나한테.
어?
형아가 보내줄 거야. 찍었어.
내 거?
어.
Separately?
어.
오케이, 나 보내줘.
자.
Baby 어디 갔지?
자. <laughs> 자. 자, 이제 불 더 넣자. 저거 마저 다 태우고 들어가야지. 불이 좋네. 어? 여기 저 고구마도 구워 먹을 수 있겠다. 깡통이 커가지고.
내 돼?
어?
할 수 있어?
아니, 그 하면 뭐든지 못하겠어. 안 하니까 그러지.
할 수 있어?
하면 되겠지? 근데 뭐 다 익을 때까지 불이 남아있지는 않을 것 같고, 아빠 생각에.
와.
어.
어, 야, 너 왜 이래, 진짜.
음, 오늘만 아주 허락받고 불놀이 하는 날이다. 에이, 에이, 위험해. 거기 저 집에서 멀리 떨어져야지. 이쪽으로 가서 해야지. 음, 잠깐 이거 나무 했는데 너.
이거
옛날에 불에서 불 많이 났어.
와.
어? 불 많이 나가지고 법으로 금했다고 못하게. 이제 아주 넓은 들판에서 하면은 얘를 마지막에 버리는 거야. 돌리다가 휙 던져가지고. 그러면 불꽃놀이가 휙 되지. 자, 앤드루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항상 잘 보고 다녀야 돼.
어, 그거 끝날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 돼. <laughs> 아니야, 가만히 있어.
위험해. 아직 안 끝났지.
어, 이거 꺼야 돼.
됐다. Nice. 이제 뭐 하러 가는 거야? 종이? 종이는 불 피울 때만 필요하지, 다 타고 나면 이제 쟤만 남아서 오히려 불을 끄는 거야, 쟤는.
자, 됐다. 와이. 찍어줘.
네, 이거
뭐?
찍어줘.
형아가 찍어야 되는데.
어, 찍어줘.
나 걸수.
잠깐만, 그렇게 해야 돼.
<laughs> 너도 네 유튜브 채널에 올려.
싫어.
앤드루, 왜?
나 준비 안 하잖아. 나 찍었니?
잠깐만. 너무 놓쳐야 돼.
한 해줘.
와, 오늘 발이 그냥 환하네, 진짜. 날씨가 오랜만에 좋아서 다행이다, 야. 이거 못할 뻔했네. 어? 엊그제만 같았어도 못할 뻔했다, 야. 우. 불 조심해. 뭐 하면 네 엄마는 꼭 빠져가지고. 어? 사단이 한 번씩 나니까.
어, 미안해.
<laughs> 옷, 옷 안 타게 조심해야 된다. 오호이, 됐어, 이제. 어, 됐다. 잘했네. 춥다. 오, 불 쬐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이렇게 하는 거야.
왜?
따뜻하게. 이러다가 이제 옷이 타는 거지.
그래?
<laughs> 일로 와야지. 옛날 옷은 불이 잘 붙어.
어.
나일론이라고. 어? 나일론이고, 옷이 눌어, 막. 열이 좀 있으면은. 뭐야.
힘드네.
응? 오, 따뜻하다, 예?
하나 받아봐.
감자튀김 왜, 여기, 여기다 버려, 그냥.
어? 그럼 넣어보려고.
너.
아니, 다 안 먹었어.
응.
하나만 줘봐.
왜? 너 여기 넣으려고 하잖아, 지금. 나 이미 넣었어.
<laughs>
아무, 나 이미 넣었어. 아무 때문에 <laughs>
하나 더.
<laughs>
아, 있어. 야, 너 거기 가까이 가.
오, 생각보다 불이 많이 세구나. 음. 아, 이게 캔이 크니까는 잘 되네. 아까 너네만 여기다 넣어.
이거 다 먹었는데?
어, 오빠도 너네만 와서 이런 거 하고 다녔네. 너보다 어리고. 뭐, 니가 넣으면 되지. 겁이 나가지고. 아니, 사내 녀석 이렇게 겁이 많냐, 너는. 응?
음.
우.
이거를
아, 너무
왜 안 갔어?
아니?
재밌어? 어?
이거 봐라.
그것도 태울 거야? <laughs>
이거 태울 거다.
예!
그래서 너 그러네. 네.
음.
오, 왜 그랬어?
그냥 이거
떨어졌어? 어. 야, 불 꺼질라 그러네.
근데 쟤는
아니야, 알았어. 그거 넣을 거야? 그거 넣어, 그러면. 그냥 넣어, 그냥. 빼지 말고. 그냥 넣어. 아, 상관없어. 그래. 그 더러운데 휴지라서. 쓰레기야, 쓰레기. 종이니까 그냥 태워버리고.
아, 쓰레기.
아, 되지.
맥도날드.
맥도날드. Old MacDonald has a farm.
야, 거기 사춘기 될 수도 있냐? 들어가.
음, 그래도 타지. 어. 해도 돼. 불이니까. 야, 오늘 완전히 앤드루 완전 수지 맞는 날이네. 참 불놀이만 하는 녀석인데. <laughs> 오늘은 아주 그냥 대놓고, 어? 아주 대놓고 하는 날 아니야. 이제 됐어.
나한테 산도 못 찾잖아.
아빠가 파일 옮겨줄게.